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경주의 달빛을 팔겠다. 조금은 우스갯소리로 들릴 수도 있는 이 말은 민간단체인 신라문화원이 1994년 시작한 신라달빛기행이 됐습니다. 올해로 30주년을 맞으면서 대표적인 야간 관광 프로그램으로 발전했는데요. 상표권까지 등록됐는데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서 경북과 서울 등 전국으로 관련 프로그램이 확산됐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의 문화유산을 야간에 돌아보며 체험하는 신라 달빛기행. 매년 7월부터 10월까지 열리는데 올해로 30년을 맞았습니다. 1994년 처음 시작할 때는 문화유적 답사 위주로 열렸습니다. 2003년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지원하면서 문화유적 답사는 물론 국악 공연 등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발전했습니다. 30주년을 맞아 올해는 낮부터 전문 해설사와 함께 사적지를 관람하고 구절초 음악회를 감상할 수 있는 특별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선덕여왕과 진평왕을 걸으면서 황금들녘을 맛을 보고 그리고 이곳에 와서서 구절초 음악회를 보면서 가을의 느낌과 함께 저녁 이후에는 평소에 하는 월정교와 계림을 거치는 밤의 아름다운 경주를 선보일 것입니다.
경주에서 시작된 달빛기행은 문경과 성주에 이어 서울 창덕궁 달빛기행 등 전국으로 이어졌고 신라문화원은 달빛기행 상표권도 등록했습니다. 또 경주에선 화랑별빛 달빛기행과 신라의 달밤 165리 걷기 대회 등이 열리는데 경주시는 관련 문화행사에 대한 지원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관련 지원 사업에 대해서도 단순히 예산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기관을 통한 행사평가를 통해서 이 관광사업이 좀 더 오랫동안 잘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라 달빛기행이 30년간 이어오면서 문화유적을 보는 데 그치지 않고 직접 답사하고 체험하는 새로운 관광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MBC NEWS 임재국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 추진이 행정안전부의 중재로 다시 탄력을 받는 가운데 경상북도의회가 행정통합은 민주적 합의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이철우 도지사와 홍준표 시장은 두 자치단체와 지방의회 의견 수렴을 위해 권역별 현장 간담회를 열고 행정통합의 실효성과 자치입법권 강화 등을 위한 전문가 토론회를 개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두 자치단체장과 의회 의장, 시장 군수협의회장이 함께하는 회담과 공개 토론회를 제안했습니다.
정부가 지방소멸 위기 대응을 지원하기 위해 조성하는 지방소멸 대응기금의 집행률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상식 의원이 행정안전부에서 받은 국감자료에 따르면 울릉군과 영천시의 집행률은 0%, 울진군 15%, 영덕군 43% 등입니다. 이 의원은 지역소멸 대응기금을 통해 현실적인 지역소멸 방지 효과를 얻지 못하고 있다며 지자체가 기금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열린 산림청 국정감사에서도 최근 확산되고 있는 소나무 재선충병에 대한 우려가 이어졌습니다. 방제에 집중할 수 있는 충분한 예산 확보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온통 붉은색으로 물든 산자락. 올해 소나무 재선충병 감염 목수는 100만 그루에 육박하는데 경북이 이 가운데 44%를 차지합니다. 경주가 12만 그루, 포항이 9만 그루로 가장 많습니다. 산림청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는 재선충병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이런 무서운 기세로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되고 현장에서도 이 정도는 말라 죽은 모습은 처음이라는 반응과 단풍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소나무 재선병충이 걸린 나무였다. 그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특히 방제 작업을 하고 있는 지자체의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예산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낮잖아요. 그 재정 자립도 낮은데도 불구하고 7대 3의 매칭으로 예산이 편성되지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수도권의 같은 경우에는 이걸 7대 3의 예산 지원이 아니라 8대 2 국비를 좀 더 지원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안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산림청은 세종시 등 10여 개 시군의 경우 소나무 재선충병 완전 방제에 성공했다며 방제에 나설 경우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는 입장입니다. 다만 최근 확산세가 빠른 지역은 방제 작업이 쉽지 않아 어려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이렇게 만연이 되면 산속에 이 작업 여건이 힘들기 때문에 좀 이렇게 완전히 방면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지난 2014년 소나무 재선충병이 217만 그루까지 확산됐을 때도 방제 결과 30만 그루까지 줄이는 데 성공했다며 예산 확보가 관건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NEWS 장미쁨입니다.
현 정부 들어 세금 감면에 따른 세수 부족으로 내년부터 중단될 위기에 처한 사업이 더 있습니다. 바로 고교 무상교육인데요. 절반가량 분담하던 지원 근거가 된 지방교육재정 교부금법 특례가 올해 말로 끝이 납니다. 올해만 대구는 정부로부터 492억 원, 경북은 314억 원을 고교 무상교육으로 받은 것으로 추산돼 예산 지원이 중단되면 시도교육청 부담이 상당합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초중학교와 달리 의무교육이 아니지만 고등학생들도 수업료와 교과서 구입비 등이 전액 면제입니다. 5년 전 고3을 시작으로 지난 2021년 고교 무상교육이 전면 시행된 덕분입니다. 학생 한 명당 연간 130만 원에서 170만 원 정도 혜택을 받습니다. 그런데 교육부가 지난주 시도교육청에 내년엔 고교 무상교육 지원 예산을 반영하지 않는다고 통보했습니다. 지원 근거가 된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특례가 올해 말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정부와 시도교육청이 45% 안팎씩, 나머지는 자치단체가 분담해왔습니다. 일단 시도교육청은 고교 무상교육은 유지한다는 입장인데 문제는 돈입니다. 올해 대전은 정부로부터 334억 원, 세종 88억, 충남은 321억 원을 고교 무상교육비로 받았습니다. 결국 다른 교육사업을 축소하거나 폐지하는 방안을 고심 중입니다.
세수 결손의 기금 등을 활용하여 운영하고 있는데 추가로 고교 무상교육까지 부담하게 되면 지방교육 재정의 위기가 초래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초중등교육법에 고교 무상교육을 명시해 학부모에게 수업료 등을 다시 받을 수는 없습니다. 무상급식이나 교복비 지원 등은 지자체와의 협력 사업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이번 특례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고교 무상교육 특례 연장과 기한을 아예 삭제한 3개의 개정안이 제출돼 있습니다. MBC NEWS 문은선입니다.
첨단 바이오 신소재인 나노셀룰로스를 생산하는 에이엔폴리가 오늘 포항 융합기술산업지구의 본사와 공장 착공식을 했습니다. 이 회사가 생산하는 제품은 왕겨에서 추출한 원료를 사용해 목재에서 추출된 나노셀룰로스에 비해 기체 차단성과 흡착성이 뛰어납니다. 나노셀룰로스는 생분해가 가능한 친환경 첨단 소재로 화장품 및 의료용 생체재료, 전자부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는 오늘과 내일 사랑의 헌혈 캠페인을 통해 헌혈 문화 확산에 나섰습니다. 헌혈 장소를 중앙대식당, 생산관제센터 등 직원들이 접근하기 쉬운 장소로 선정해 근무 시간 중에도 직원들이 헌혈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2004년부터 매년 두 차례씩 진행된 사랑의 헌혈 캠페인에는 지금까지 모두 2만 5천여 명의 직원이 참여했습니다. 국가유산청은 오늘 포항 보경사 5층 석탑을 국가지정 문화유산 보물로 지정했습니다. 1024년 고려시대에 건립된 보경사 5층 석탑은 자물쇠와 문고리 모양이 구체적으로 조각돼 있어 고려 전기 석탑의 독자성과 다양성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현재 포항시는 보경사 적광전 수미단, 오어사 대웅전 등 문화재 25건에 대해 국가유산 지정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14일부터 직원 500여 명을 상대로 생성형 AI를 활용한 보도자료 및 업무용 문서 자동 작성 교육을 실시하는 등 앞으로 인공지능 관련 교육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앞서 이강덕 포항시장은 내년도 부서별 업무 보고 등의 생성형 AI 기술을 적극 활용할 것을 주문한 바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취업자 수는 늘고 실업자 수는 줄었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이 발표한 경북의 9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경북의 취업자 수는 148만 1,000명으로 8월보다 7천 명이 늘었습니다. 실업자 수는 8월보다 9천 명이 줄어든 2만 4천 명으로 실업률도 8월보다 0.6%포인트 하락한 1.6%입니다. 다만 상용 근로자가 1,000명이 늘고 임시 근로자는 3만 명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 고용의 질적인 면에서 개선됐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 박희성 의원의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의정 갈등으로 전문의들이 떠나면서 올해 상반기 경북대병원의 진료 대기일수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래 진료 대기일수는 24.6일로 지난해보다 3일, 입원 대기일수는 10.6일로 1.3일 각각 늘었습니다. 수술은 17.2일로 차이가 없었습니다. 칠곡 경북대병원은 외래와 입원이 각각 18.9일로 2.1일 늘었고 수술은 24.5일 걸려 0.7일 길어졌습니다. 산림청과 경상북도 경주시는 오는 18일부터 21일까지 경주엑스포 대공원에서 대한민국 산림박람회를 개최합니다. 박람회에선 탄소 중립과 기후변화 대응 특별 전시관을 비롯해 임산물과 목재 가공품, 숲속 캠핑 장비 등을 소개하는 기업관과 지역 임산물 홍보관이 운영됩니다.